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팔 일부터 십 일까지 삼 일간 여행, 그 설레임의 시작이란 주제로 제십일 회 경기국제관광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팔만 명 이상이 다녀가는 국제적 규모의 행사로 관광객에게 꼭 필요한 관광 정보를 제공하고 다른 나라의 전통문화 등 볼거리들도 다양했는데요. 의정부시도 박람회에 참여해 시가 보유한 관광 자원을 소개하고 홍보했습니다. 의정부 홍보관에는 시의 명소인 의정부 소풍길에서부터 통일예술제, 회룡문화제 등 대표적인 문화축제를 사진으로 전시하고 홍보책자도 준비했는데요. 관람객들은 전시관을 한동안 감상하며 관심을 가졌습니다.
저는 의정부에 대해 잘 몰랐는데 오늘 부대찌개 유명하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서 다시 한번 언제 꼭 의정부 방문해보고 싶습니다.
네, 하드지가 앞에 분들이 빨리 나와야지만 뒤에까지 줄이 갈 텐데, 네, 뒤에 서 계신 분들까지는 기회가 안 갈 것 같아요.
또한 의정부의 대표 음식 부대찌개를 판매했고 미니게임을 통한 선물 증정 등 각종 이벤트 행사도 마련돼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받았는데요. 이번 박람회를 통해 여행을 준비하는 관광객들에게 여행의 설렘을 전하고 의정부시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비보이, 부대찌개 등 관광자원을 활성화해 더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는 의정부가 되기를 바랍니다. 의정부 시정뉴스 김혜인입니다.